모과 그리기를 한번 해볼게요. 진한 색깔로 하지 마시고 연한 색깔로 둥근 형태를 하나 그려주시고 모과의 꼭지 위치 잡아주시고 여기에서 빛이 어느 쪽에 오는지, 빛이 이렇게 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빛이 오는 방향을 하나 정해주시는데 그 부분만 반짝하는 부분 찾아주시고 그 다음에 일단 노란 부분들 이렇게 칠해줄 거예요. 자, 칠할 때 한 가지 색깔 칠하고 문지르고 칠하고 문지르고 하지 마시고요. 자, 지금처럼 이렇게 중간 색깔들 함께 써서 색을 칠할 겁니다. 모과를 관찰해서 보이는 색깔들 있잖아요. 그거를 다 찾아서 그 위치에다 한번 이렇게 칠해 보시는 거예요. 아, 여긴 좀 갈색 같은데 그러면 이제 갈색으로 자, 이렇게 이 과정을 많이 연습을 하시면 이렇게 이 과정 연습들을 많이 하시면 아크릴로 색을 풀어가기 전에 물감으로 이제 색을 풀어가기 전에 이 작업으로 면이 꺾이는 연습들을 먼저 하시면 아크릴로 그림을 그릴 때 굉장히 쉽죠. 네. 이렇게 해서 어두운 부분들 조금 더 어둡게 칠해주시고, 자, 지금 제가 바탕은 안 깔 거기 때문에 그죠? 벌써 모과 느낌이 살짝 났죠? 자, 이렇게 해놓으시고 얘를 이게 끝이 아니라 이걸 문질러 줘야 돼요. 문질러 줘야 되는데 네, 손으로요.
뭘로 해요? 손으로요?
<laughs> 손으로 문지르시는데, 자, 깨끗한 손으로 밝은 색깔 있는 데부터 쓱 문질러 주시면서 곱게 문질러 줬죠. 그 다음에 이거를 쭉쭉쭉쭉 옆으로 그냥 다 뭉개시는 게 아니라, 자, 손가락을 바꿔서 제가 여기 요 색깔을 칠했잖아요. 경계에서 살짝. 그러면 자연스럽게 넘어가게 되는데, 얘를 그냥 쭉쭉 밀어서 칠하게 되면 여기 색이나 여기 색이나 왔다 갔다 하면서 색이 섞여서 같은 색으로 돼버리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그 자리에서 눌러붙이고 옆에 있는 색깔하고 살짝, 그 자리에서 눌러붙이고 옆에 있는 색깔들 경계에서 살짝 해주면 각 면마다 가지고 있는 색 변화가 그대로 있으면서 경계에 꺾여서 각지게 꺾인 부분들이 완만하게 중간 색깔들이 자연스럽게 만들어져요. 그래서 파스텔이 쉬운 거예요. 한 방에 문질러 주기만 하면 싹 중간 색깔들이 만들어지니까 면 만들어 이렇게 완만하게 넘어가는 효과를 아주 쉽게 만들어줄 수가 있죠.
손을 닦아가면서 해야 돼요?
네, 손 닦아가면서 하세요. 예. 물감은 붓으로 하면 되지만 손은 손가락으로 이렇게 파스텔은 손가락으로 이렇게 문질러 주면서 색을 만들어내는 거라서 조금씩 닦아가면서 쓰시면 좋겠죠. 자, 이렇게 해서 해주시고, 지금 여기 손에 이렇게 묻었잖아요. 묻은 거 이거를 닦기 전에 그림자 쪽을 같이 해주세요. 그러면 내가 손에 노란색이 묻어있던 게 이 그림자 색깔하고 섞이면서 마치 모과가 여기에 반사된 것 같은 효과를 만들어 줄 수가 있죠. 그래서 일석이조죠. 네. 그리고 그림을 단박에 내가 한 번 한 행동으로 끝내려고 욕심내지 마세요. <laughs> 그래서 그림들이 지금 이거는 기본 모과를 그리기 위해서 내가 밑색을 한번 깔았어. 여기에서 이제 면을 조금 더 세분화시켜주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감을 만든다던가 여기로 넘어가는 과정이 여기 너무 급격하게 넘어간 것 같아. 색이나 그런 것들이. 그러면은 그 부분에다가 내가 문질러서 중간색이 만들어졌는데도 불구하고 요 색과 요 색의 중간색을 이 파스텔에서 찾아서 한 번 더 써주시면 색이 더 맑고 예쁘게 채도가 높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꼭 혼색을 해서 쓰는 것이 좋은 것만은 아니에요. 내가 환경이라는 게 손으로 문질렀을 때 손이 더러우면 여기에 파스텔 가루에 같이 섞여서 나오겠죠. 탁하게. 예, 그래서 꼭 문지르는 거, 색을 섞어서만 만들려고 하지 마시고요. 섞어서 일단 만들고 그 위에 마무리하기 전에 원래 있는 원색 중에 이 원래 있는 파스텔에서 만들어져 있는 그 색을 거기에다 한 번 더 써주면 훨씬 더 색이 예쁘죠. 여러 말 하지 말고 직접 해볼게요. <laughs> 자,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써주는 거예요. 그러면 색이 훨씬 더 예쁘게 나오죠. 그리고 파스텔은 꼭 문질러서 써야 되느냐? 그건 아니에요. 지금 문질러서 기본적으로 부드럽게 색을 내주는데 이렇게 선을 사용해주면 뭔가 경쾌한 느낌이 좀 들죠. 그래서 파스텔은 부드러우면서도 강하게 쓸 수 있는 재료예요. 네, 그래서 두 가지, 그거는 이제 내가 쓰기 나름인데 나는 부드럽게 몽환적으로 사용하는 게 좋더라 그러면 그 방법으로 쓰시는 거고, 아니다, 나는 조금 부드러우면서도 강한 맛이 있게 그리고 싶어. 그러면 이렇게 선적인 표현도 같이 섞어서 쓰시면 좋겠죠. 자, 이미 선적인 느낌을 약간 썼으니까 조금 더 약간 써볼게요. 자, 그러면서 미세한 색깔들을 이렇게 찾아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또 제일 궁금해 하시는 부분들이 뭐냐면, 파스텔을 그러면은 쓰고 계속 문질러야 하느냐, 계속 문질러서 뭔가 마감을 해야 되는가 라는 거에 대한 궁금증을 가지고 계시거든요. 근데 마무리 쪽으로 가면서는 굳이 내가 문지르지 않으셔도 돼요. 내가 긋는 힘에 의해서 표현한 정도로 그냥 탁 거기서 끝내셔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일단 초반에는 이 스케치북에 색이 잘 들러붙게 하기 위해서 조금 문질러서 기본 색을 내주는 작업을 하죠. 모과는 노란색이어서 노란색만 쓸 것 같은데, 그죠? 별 색깔이 다 들어가죠. <laughs> 빛을 잘 관찰하고, 꼭 빛에 대해서 잘 이해를 못한다 하더라도 그냥 관찰을 한참, 그냥 얼핏 보지 않고, 얼핏 보지 말고 한참, 대화하듯이 이렇게 한참 쳐다보다 보면, 아, 얼핏 봤을 때의 색깔과 다른 색깔들이 보이기 시작하죠. 네, 그러면 그 색깔들을 잘 기억하고 있다가 써주시면, 이렇게 해주시고, 주시고 아주 어두운 꼭지 배꼽 부분.
그러면 저희 초보인 경우는 그림자 하면 어둡게만 색깔을 상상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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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모과랑 그림자가 겹치면서 나올 수 있는 색을 연상하면서 그림자를 그러면 칼라를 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네. 그렇죠. 네네네. 네.
음,
이렇게 해서 이제 모과를 만들어 가시면 되는데, 이제 모과에도 보면 상처들이 있잖아요.
네.
상처들을 이렇게 넣어 주실 때 상처 너무 진하게 넣지 마시고 밝은 쪽에 있는 상처는 연하게, 어두운 쪽에 있는 상처는 조금 더 진하게 넣어주시면 그거만으로도 살짝 입체감을 도와주는데, 이런 선들 묘사나 점들 묘사들을 너무 강하게 해줘 버리면 그걸로 인해서 입체감이 무너지는 경우들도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밝기에 따라서 밝은 부분의 상처는 조금 연하게, 중간 단계, 그 다음에 어두운 단계는 조금 더 진하게 해가지고 그것도 강약 조절을 살짝 해주시는 게 좋겠죠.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되겠어요. 근데 이제 이게 이렇게만 그려놓으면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게 배경까지도 같이 색을 넣어보세요. 이게 종이의 그 흰색하고 내가 흰색을 썼을 때 느낌하고 또 달라요. 그래서 흰색을 묻혔을 때 어떻게 변하는지. 지금 아까는 여기가 색이 되게 세 보였잖아요. 근데 비슷한 미색을 이렇게 배경에다 이렇게 칠했어요. 흰색으로 쓱 변화를 주셔도 좋고, 그래서 배경색을 이렇게 칠해주면 배경색이 없을 때랑 있는 느낌하고 굉장히 느낌이 좀 달라지죠. 네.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이 좀 만들어지죠. 네, 배경 색깔이 있으면, 이렇게 배경 색깔이 있게 되면 뒤로 물러간 느낌도 훨씬 자연스럽게 낼 수 있어요. 낼 수 있고, 네, 색도 조금 더 다양해져서 볼거리도 생기고, 네, 색이 이쪽으로 반사된 것 같은 효과도 만들어 주실 수 있고, 그림이 조금 더 부드러워지죠.